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산으로 출발 회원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무등산을 정기를 받으러 갑니다. 하여튼 오늘 하루 어, 즐거운 산행 되시고요. 우리 산으로 출발 회원들 항상 건강과 행복과 열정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화이팅! 저희, 저희 무등산에 열한 시에 도착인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화이팅!
이룰 수 없는 사랑을 사랑을 어쩌면 좋아요. 미소를 띄어봐도 마음은 슬퍼져요. 사랑에 빠진 나를 나를 건질 수 없나요? 내 인생의 반은 그대에게 있어요. 그 나머지도 나의 것은 아니죠. 그대를 그대를 그리워하며 살아야 하니까 이 마음 다 바쳐서 좋아한 사람인데 이룰 수 없는 사랑을 사랑을 어쩌면 좋아요. 인생의 반은 그대에게 있어요. 그 나머지도 나의 것은 아니죠. 그대를 그대를 그리워하며 살아야 하니까 이 마음 다 바쳐서 좋아한 사람인데 이룰 수 없는 사랑을.
남스입니다. 제 닉네임은 맘스입니다. 맘스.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 더는 슬퍼하지 않아. 다신 외로움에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 더는 약해지지 않을게. 많이 아파도 웃을 거야. 그런 내가 더 슬퍼 보여도 날 위로하지 마. 가끔 나 욕심이 많아서 울어야 했는지 몰라. 행복은 늘 멀리 있을 때 커 보이는 걸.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엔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좋습니다.
아, 여기 정상이 어디죠?
여기가 무등산 정상입니다.
무등산.
네.
무등산이 우리 대한민국에 어디 있습니까?
경, 전남 광주에 있습니다.
광주.
예.
아, 예. 오늘 저 시야는 좀 어떻습니까?
아, 여기 지금보다 조금만 더 구름이 좀 걸쳤으면 월출산도 잘 보이고 좋았을 건데 구름이 조금 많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예. 아, 너무 많은 욕심을 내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닉네임이 어떻게 돼요?
아, 사가르마타입니다.
뭐라고요?
사가르마타.
아, 사과로 마타.
예, 이번 두 번째 왔습니다.
두 번째. 아.
귀한데요. 무등산인데 정말 좋아요. <laughs>
어제가 되는 하루일 테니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그렇죠. 그 사방이 탁 트여가지고, 왜냐하면, 어, 다른 산들이 다 낮은 산이라서, 예, 호남에 있는 산들이 거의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큰 산이 없잖아요.
산만, 예, 이 산만
예, 이 산이 천 몇 미터죠?
천백?
예, 천백팔십 몇 미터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사방이 트이고, 저쪽에는 광주광역시가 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두 분이 어떤 사이입니까? <laughs> 집에서 한, 한 이불 속에서 자는 사이입니까?
예.
예. 예, 바로 밑에 광주광역시가 보이고, 어, 올라오는데 별 어려움 없었습니까?
네, 편합니다.
무등산 날씨가 좀 어떻습니까?
지금 날도 화창하고 눈이 없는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날도 따뜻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늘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특히 산에 오면 더 좋습니다.
그렇죠. 자기만 기분 나쁘면 자기만 손해지.
그렇죠. 뭐 취미생활을 해서 성질낼 일이 있습니까?
예. 그렇죠. 짧은 인생인데.
그럼 취미로 바꿔야죠. 썩을 낼 것 같아요.
네. 가늘고 길게.
예.
<laughs> 예.
나는 가늘고 길게 살고 싶습니다.
무등산 몇 번 왔어요?
오늘 처음입니다.
어, 처음인데 기분이 짱이네.
예. 기본이면 늘 좋죠. 뭐.
날 찾아와 사랑만 남기고 간 너, 하루가 지나 몇 해가 흘러도 아무 소식도 없는데 세월에 변해버린 날 보면 실망할까봐 오늘도 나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화장을 다시 고치곤 해.
예.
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 받기만 했을 뿐. 그래서 미안해. 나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 왜 떠나야 했는지. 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야 해.
네. 오늘 어디 왔어요? 어디 등, 예?
등산, 등산이요.
무등산. 오늘 인트로 하면 출발할 때 인트로 왔지?
네.
살다가 널 만나면 모질게 따지고 싶어. 힘든 세상에 나 홀로 남겨두고 왜 연락 한 번 없었느냐고.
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 받기만 했을 뿐. 그래서 미안해. 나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 왜 떠나야 했는지. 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야 해.
어디?
그때 너무 어려서
괜찮았어요, 오늘? 오늘 좋았어요?
몰랐던
네.
네.
사랑을 이제야
두 분이 아침에 먼저 출발을 했는데
네.
알겠어.
왜 먼저 갔어요?
보잘것없지만
출장 안내소 앞에서 모이자고 해서 저희 갔는데 아무도 안 오셔서 그냥 올라갔어요.
널 위해 남겨둔 내 사랑을 받아줘. 어떻게든 우린 다시 사랑해.